너 뭐 짓고 싶은 거 있냐, 준수야?
흉물 말고.
너가 흉한데 어떡해?
이런 병신 같은 놈이.
너무 좋다.
비가 와 오랜만에.
아이, 그 새끼 그거 진짜. 아니 내가 이게 지명권이 뽑혔으면 이게 아다리 맞아서 딱딱딱딱 갔는데 이게 주인공병이라고? 너 그 정도 아니라고? 말을 존나 심하게 하네. 아, 나 이 초콜릿 먹어야지. 아, 진짜 냉정하게 평가 좀. 포장부터 감이 아예 없다. 아예 없어. 개달아. 개달아. 직책이 없는데 일을 왜 시켜 일을. 나야!
어서 오세요.
다들 초콜릿은 줬나요? 나 같은 경우 1월 14일 발렌타인데이 날 초코네를 받았어, 여자한테.
아, 형이? 누구한테?
그건 비밀이지.
엄마한테 받았겠지.
코코형한테 받았다는데? 코코형한테 초콜릿 받고 감자 거절했다.
야야야.
아, 지렸다.
하루는 광지라는 날로 잡아야 될 것 같아.
그렇게 하던가.
아니, 박사장 들어와서 지금 세금 모르잖아.
내가 이 회사에 얼마를 갖다 줬는데.
더 갖고 와, 더 갖고 와. 그걸로 되겠냐고. 인턴이 말이야. 존댓말 해야지. 정직원도 아니고 인턴이 말이야.
맞아.
아니 나는 정식으로 입사했는데 뭐 자꾸 인턴이래. 나도 직원이라고 지금.
내가 별풍선 6.
<coughs>
네가 선택한 낭만이다. 견뎌라.
안되겠다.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박사장 260. 누나.
어, 왔냐?
이제 집 빨리 지워야 되지 나.
아니 4,000개 해야지. 다이아 노방종.
그거 하고 집 지어도 되지 그럼 나는. 그거 내가 쓴다. 그거 회사에서 갈취해 가면 누나 보여주는 거지?
응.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누나. 라라라라라라. 다스이? 다스이 어딨어? 저 사람이 총무야? 자, 인턴에서 받은 생활금을 내가 교양한테 바쳐야 되는 이유를 세 가지 대시오.
교양의 일원이니까. 교양의 돈은 네 돈, 내 돈, 내 돈도 내 돈. 그 회장님을 위해서 하는 거지요.
당신 185만 6,992원 있는 거 싹 다 지금 회사에 바치면은 저도 그렇게 할게요.
저 계속 제 돈 아카츠키에 갖다 주고 있었거든요. 나 어차피 회장님은 뺏길 건데 회장님 올 때 뺏기실래요? 아니 그냥 저한테 주실래요?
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360 있어.
<laughs>
야, 야래 저기
교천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기는 사이비입니다.
이 씨발 40 남았네. 나 돈이 500만 원 이상 간 적이 없어.
인사를 안 받고 저한테 인사 안 하세요?
수평적인 애매요. 수평돈 몰라요? 물체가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고 평행을 이루고 있는 상태를 수평 상태라 합니다. 예?
야야야. 야, 맞냐?
얘들아, 얘 울어.
장난 아니야?
네가 선택한 교양이다.
다른 사람이 보면 교양을 무슨 교양이라 생각하겠습니까? 예?
괜찮아.
내 교양이라고 생각하겠죠.
인사는 해야지. 우리.
나도 사람이야! 씨발 나도 사람이야! 씨발 나도 사람이야. 사람 대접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핑가스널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인사할게요. 반갑습니다.
저요.
반가워요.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박사장 주급 받은 것도 다 뜯겼어?
김민교가 빚이 있으면 안 된대. 그 애사심을 표출하라 해가지고 갑자기 씨발 헌금을 해가 헌금을 어?
맞아. 박 사장님이 돈을 주셔가지고 다 갚았어요. 저 이제 빚 없어요.
와, 나이스.
다 갚았대.
곧 빚이 다시 생길 것 같아. 조만간 아마 다시 신화 그 풀 세트 뽑기 하지 않을까?
신화 풀 세트이 얼마나 들어요?
한 2억 들 듯?
2억을 우리가 벌어야 돼요?
아니, 우리가 버는 건 아니고 사장이가 벌어야지.
2억을요?
왜냐면
2억을 내가 무슨 수로 벌어요 여기서? 예?
뭐 방셀이라도 팔고 그래야지.
제 방세
방세를 사?
잘한다며.
나 사장 일 잘하더라고.
봤어요. 다이아
4,000개 노방종 있어 그거 뺐다.
너 몇 살이야?
공지를
아까부터 옆에서 거든데 너 몇 살이냐고 너.
왜 생긴 게 왜 이래?
나 29이야. 내가 20대 너 14살이었어.
우리 사장이 다이아 4,000개 있어?
아니 그거 해야 된대. 그럼 2천만 원 확보야 우리. 그럼 남은 1억 8천만 원 있어.
여기 그거네. 종교다 종교 여기. 이거 오성보다 더한 사이비다.
여러분들 밤 10시에 회의 시작한다고 합니다.
예 씨발 도망가.
협장님, 협장님.
협장님이 누구야?
협장님. 어디를 앉아야 잘 앉았다 소문이 날까? 여기?
아 듣기 싫은 목소리 들리네.
야 이거
근데
화장실 빠르게 갔다 올게. 자 우리 회의 안건에 대해 얘기하고 있어.
안건 뭔데?
첫 번째 박사장 퇴출건에 대해서 서로 얘기를 나눠야 되거든.
야 이 씨발년아 어제 들어왔다고. 아 오늘 들어왔다고.
자리 뺏겼다 링. 선배 자리 뺏었다.
회장님, 박 사장님이 제 자리를 뺏었어요.
야!
네?
내려와 개새끼야 내려오라고.
안 밀리지?
내려오라고. 자 다들 앉아. 오늘의 중요한 안건이다. 근데 우리 왜 모였지?
와 카톡 그거 아니에요?
노래 안 들어봤어?
자 어제 단톡에 초대된 게 박사장이니까 박사장 우리가 모인 이유를 말해봐.
자 <laughs> 제가 먼저 저도 몰라요.
말해보세요.
모른다고?
아니 회사 회의를 어제 들어온 사람이 결정합니까? 예?
자, 아니 핑코였나? 뭐 노래가 있다 그랬어.
그 제가 자작곡으로 그냥 방송 때 교양 노래를 만들었는데 팬분들이 갑자기 오셔서 다 같이 불렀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가 되어가지고 그러면 다 같이 교양 노래를 낼까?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아이 개새끼들 잠깐만 가만히 있어. 하나링고랑 박준수.
회의 집중해, 회의 집중해.
단체곡을 그래서 하기로 해가지고 우리가 그러면 뭘 정해야 되지?
앨범을 내는 건 어떻겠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근데 솔직히 이게 너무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와.
대박이다.
노래 다 같이 부르는 거 이 있는 사람 박준수 빠지고.
저는 왜요? 저도 부르고 싶어요.
아 왜 껴요?
에? 저도 feat 들어가고 싶다고요.
괜찮네 괜찮네.
나도 괜찮은 것 같아. 나도 좋아.
아 근데 멜론에 올라가면 이게 우리가 이슈가 하나 있어. 이게 레전드박이 과거가 좀 그래갖고.
아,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박 사장의 그 옛날 논란들이 나오는데. 네.
아니
준수 씨 과거 청산된 거예요?
저는 다 말했잖아요. 예?
노래는 지금 있어 노래?
들어보고 싶은데.
핑코야 너 방송 틀 테니까 지금 노래 틀어줘.
이게 가이드여가지고 여러분 큰 퀄리티를 기대하시면 안 되면 제가 진짜 대충 부른 거예요.
오, 비트 지린다.
조금 마무리 인사 느낌?
핑크님이 노래 부르는 거 어색하다.
Rainy Day 표절 아니야 진짜로?
너무 좋다.
비가 와 오랜만에.
아이 그 새끼 그거 진짜. 와 좋은데?
와 노래는 진짜 좋다.
한 새끼가 자꾸 비가 와 이지랄 해가지고.
아니 비가 와 오랜만에.
아니 안 똑같다고 미친.
완전 다르잖아.
안 똑같다고.
비가 와
오랜만에 비가 오지 말라.
<laughs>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와, 나 빨리 부르고 싶다.
아니 애교용 같은 애들이 부르면 안 되는데. 뭐야?
유헤비.
무슨 소리지?
야 그만 싸우라 그만 싸워.
오케이 그럼 이거 하는 걸로 하고 이거는 그럼 핑코가 그 짜봐 한번.
그거 넣어주세요. 중간에 에라차차 피처링 넣어주세요.
아 안돼 안돼.
에라차차.
나 490만 원 빚 갚아야 되는데.
다 갚았대. 다 갚았대. 다 갚았대. 따스히 선배님.
그래 누가 갚았대?
갚았어. 근데 다는 뭐.
그래? 야, 따스히 진짜.
와, 나이스.
따스히가 아니라 따스히.
아이, 따스히 진짜 고맙네.
나도 갚았다고.
다들 스이한테 박수.
따스히 아니. 야, 이 개새끼야.
고맙네 진짜로.
이 씨발 수평적인 회사야.
아이고 고마워요 고마워요 진짜. 그럼 우리 돈으로 뭐하지 이제? 일단 아직도 설마 수선 풀 세트을 못 맞춘 사람. 와, 이게 아직도 안 맞춘 사람 있어? 얘네부터 풀세트 맞추고 그 뭐야 신화 사거나 하자.
조금 모자란 재료들이 있는데 엔더 막대기를 구해와야 돼.
몇 개씩 필요해?
아주 많이. 왜냐면 이건 조명이라서 도면에 있는 게 아니라서 얼마 필요할지 잘 모르고.
근데 차라리 땅 미는 시간에 엔더 가가지고 우리가 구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그게 더 나을지도.
맞아.
더는 못 참겠다.
Oh my god.
저 왔습니다.
우리 다들 가볼까요, 여러분?
안녕.
엔더 진주 지금 없는 사람.
저요.
한 개 있어, 한 개.
아, 두 개.
근데 보통 많이 털려갖고 좀 위치를 잘 찾아가야겠네. 숙여요.
숙여요.
여기서 어떻게 가냐? 문을 열고 들어가서 문을 닫아.
그렇지, 그렇지.
야, 간다.
잘 가라.
먼저 가.
여기 맞냐? 여기 어디야? 일단 갈게. 나 몰라. 나 일로 갔어.
아, 여기 나동 방지 물이 있네 따로.
나 왔어 얘들아 여기.
어? 안 가졌는데.
야, 뭐야 얘들아 안녕?
어느 쪽으로 가야 되려나 여러분?
내가 6시 쪽 갈게. 준수 몇 시 갈 거냐?
11시 쪽 갈게.
5시는 가지 말.
엔진!
예. 너넨 거기에 털어. 난 새로운 길을 개척한다.
610.
어? 아니 이곳은
6m다.
이곳은 혹시 내가 맞는 것 같은데?
어떻게 가 저쪽으로?
네.
나 아닌가? 나 이렇게 높게 갔다고? 이 정도만 돼도 되는데?
오케이.
어디로 갔어?
살려줘!
아, 지랄하지 마.
살려줘! 껐어! 바로 껐어! 바로 껐어!
아, 구라치지 마. 아, 진짜예요?
진짜야?
앞이 어딘지 잠깐 봐봐야 돼 지금.
저 애교용 떨어진 거 아니야? 떨어지면 저기 누가 구하러 가? 애교용까지 떨어지면?
그러면은 수희씨가 구해야지.
김민교 같은 회장이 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직원들의 능력을 또 테스트하는.
회장이 무능력인데 뭐 어떻게 하냐?
준수 너 해고야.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오, 이게 좀 그래도 다행이네. 저기 아래까지 저렇게 뚫려있네.
아, 죄송해요.
먹어야지.
332 국룰이야, 수희씨. 332 국룰이야, 33.
들어와봐.
간다! 땡 먹어! 지렸다! 야, 능력 봐라, 애교용 정수희.
레알 현장님.
<laughs> 혐장님. 혐장님 개웃.
뭐야, 렉 먹어.
여기 있다.
한 방에 저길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려나?
안 되겠다, 같이 다녀야겠다.
응.
저 책은 뭐야 대체?
나만 믿어, 엔더의 신.
오케이.
저기가.
아, 구라치지 마.
살려줘! 움직이니까 떨어졌어. 아, 움직이지 말 거야. 아, 씨.
뭐야? 이제 들어오면 될 것 같은데?
간다. 살 수 있어! 아, 왔어. 너네가 있기 때문에 내가 날뛸 수 있다.
옆에 누가 있으니까 더 그래. 어?
아니, 쟤 구해주지 마봐, 진짜로.
아, 옆에 명예소방관이 있으니까 이게 금잔디처럼 날뛰게 되네.
<laughs>
수의사 나 간다. 잘 가랑.
잘 가라.
수고야. 수의사, 수의사, 수의사!
아, 구라치지 마.
시원하겠다. 수의사 너 근처라서 시원하겠다.
아, 왜 저러냐고.
수희 씨가 바로 내 뒤야. 살릴 수 있어.
저 새끼 존나 웃기네. <laughs>
아니 나 김민교 옆에서 이제 멀어진다.
아, 진짜 멀어져 봐.
멀어지지 마. 멀어지지 말거라. 내 옆에 있거라. 이거 뭔 드라마더라?
김수현 나오는 건데 맞지? 해품달 맞아. 해품달이다.
달의 여신 보보보.
어? 모자 코털 보보보 아니야?
<laughs>
이거면 됐겠죠, 여러분?
간다.
응.
아! 와, 씨발 물이 옆에 끝자락에. 와!
야, 어디가 글로 가면 뒤로 와, 뒤로 와, 내 쪽으로.
어디야? 어.
됐어.
와우. 든든하다 수의사 너가 있어서.
교양은 랜드마크 두 개야?
우리 두 개지 지금. 너 뭐 짓고 싶은 거 있냐 준수야?
흉물 말고.
너가 흉한데 어떡해?
이런 병신 같은 놈이. 누가 이렇게 제일 박장대소를 해? 누구예요?
정수희요, 정수희요.
아, 왜요, 왜요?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사장 수희씨 조심하라고. 방마민 척하는 제일.
왜요? 저는 사장씨 편이에요, 사장씨.
아, 이게 될라나?
배다리. 아, 씨발. 아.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